나이스. <laughs> 잘 도착했군요. 우리 히나짱이 생일이라는 소식을 듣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었답니다. <laughs> 그럴 수 있죠. 오케이.
우리 히나 촉살단에서 만난 너무나 귀여운 꼬마 아가씨 히나 생일이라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보냅니다.
제대로 된 케이크가 왔다. 아이고 고마워요. 아이고 고마워.
우리 귀여운 히나씨. <laughs> 아, 본지 오래돼가지고 반말을 해야 될지 존댓말을 해야 될지.
반말해도 돼.
반말해도 되겠지?
그럼 그럼.
히나 오늘 생일이라 들었는데 생일 너무 축하하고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어.
아, 진짜 너무 고맙다.
오늘은 히나가 주인공이야.
아,
<laughs>
고마워.
<laughs>
너무
나는
머리 너무
예쁘다.
악놀에서 히나 만나서 너무 좋았어.
예쁘다.
다른 멤버들도 그렇지만 히나랑 같이 게임하고 그런 거 너무 즐거웠고 다음에 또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만나서 또 놀자.
와, 진짜 예쁘다. <laughs> 좋아.
히나 생일 너무 축하해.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 나도 너무 고마워.
<laughs> Happy birthday!
<laughs> 목소리 변화 뭐야? <laughs> 아, 근데 시간 내서 너무 고맙다.
<laughs>
이거 찍는 거 진짜 수고했겠다.
이거 뭐? <laughs> 잠깐만, 다음 게싱상자. <laughs> 저거 제가 앞에 약간 장난쳤는데 그게 갔는지 모르겠네. K님 아바타를 껴가지고 K님이 영상 보낸 것처럼 연막을 쳐달라 했거든요. 그 매니저분한테. 그래서 처음에는 아무 말 없이 그냥 K님 아바타만 끼고 막 이게 맵이 케이크를 만들 수 있는 맵이더라고요. 그래서 K님 아바타를 끼고 막 케이크를 열심히 만들었어. 근데 이것도 NG가 은근히 많았어요. <laughs> 나중에 그 NG 모음만 볶아가지고 징짱이 올려달라 했거든요. 그냥 사람들이 심심할 때 보라고. 그 보면은 막 처음에는 징버거가 케이크를 막 만들다가 아씨 노잼인 것 같은데? 녹화 종료. <laughs> 다시 아 뭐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할 수 있을까 하면서 막 하다가 근데 이것도 맵이 막 이 재료들이랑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제가 맵을 잘 몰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리셋이 안 돼요. 리셋이. 예를 들면 지금 이 케이크 만드는 도구 볼 같은 거 있죠. 요런 거에 내가 모르고 재료를 넣었어. 근데 이 볼 요거 말고 다른 재료 넣어야 되는데 그거를 리셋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씨 또 실수했어 하면서 다시 월드 만들어서 다시 들어가고 다시 들어가서 또 케이크 만들다가 또 실수하면 다시 만들고. 이거 케이크에 이거
우리 축하.
응.
히나라고 적혀있는 거 이거 보여요? 이거 제가 VR로 직접 적은 건데 요것도 뭐지? 초콜릿 녹여가지고 막 만들었는데 글씨 막 이상하게 적히고 이러면 아이씨 하면서 다시 월드 파가지고 다시 만들고 막 그랬어. <laughs> 이거 글씨가 예쁘게 안 나와가지고 아이 은근히 빡셌어요. <laughs> 그래도 재밌었달까? 그래도 재밌었어. 근데 그 K님 캐릭터가 귀여워가지고 징짱에 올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나중에 올라가면 한번 슬쩍 봐보세요. 뭐 대단한 건 없는데.